설 연휴 일요일인데요. 참 시내 일요일 치고 시내 차들이 많네요. 장을 볼 수도 있고 선물 사기 위해서 이동할 수도 있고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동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 일요일 치고 차가 정말 많아요. 가는 곳곳마다 차가 막히고 공사하는 공간은 왜 이렇게 많은지 오토바이로 배달하는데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미아 사거리 이쪽에는 언제 끝날지 모르겠고 공사도 많고 차도 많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고향을 가시기 위해서 백화점 주변에는 차들이 꽉꽉 막혀 있습니다. 들어가려고 하는 차들, 나오려고 하는 차들, 이래서 설 연휴니까 전 설 연휴에도 계속 일을 할 겁니다. 안 하시고 시골이나 부모님께 가시는 분들 복도 많이 받아서 오시고 또 복도 많이 드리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저한테 복을 주시면 저도 그 복을 많이 받겠고 저도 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어렸을 때는 설에 저희 시골에서는 떡국을 먹긴 먹는데 이 떡국에 만두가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래떡을 이제 한 해 농사 지은 걸로 떡을 빼와서 이게 떡국 끓일 수 있는 크기로 썰. 네, 따뜻하고 풍성한 설 잘 보내셨나요? 네, 요번에 설 연휴 기간 동안에는 눈이 참 많이 왔습니다. 일하기 정말 힘든 그런 나날들이었는데요. 아무 탈 없이 이 설 연휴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저도 아무 탈 없이 설을 잘 보내고 다시 나왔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에는 설 아침 시간대 빼고는 저도 계속 일을 했습니다. 미션도 많았고요. 눈이 오다 보니까 그리고 또 추웠죠. 일하기에는 많이 힘들었는데 수입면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평소 주말보다 많이 벌었습니다. 세뱃돈이라고 하면 세뱃돈이 되는 거고요. 다들 아마 그 연휴 기간 동안에 일하신 분들은 설 연휴 보너스 같은 개념이라고나 해야 될까, 이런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요. 설 기간이 상당히 긴 연휴였는데도 언제 갔는지 모르게 이렇게 금방 가버렸습니다. 2025년도 음력 1월 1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진짜 2025년이 이제 시작이 된 거고요. 예, 설 연휴가 끝나고 나니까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콜이 많지는 않네요. 연휴 때보다 확실히 콜이 확 줄었어요. 이제 연초 시작된 지가 이제 1월 1일, 음력 1월 1일은 이제 시작이 된 건데 벌써 콜이 없으니까 콜 없는 걱정을 하게 되네요. 건강하게 지내고 아무 탈 없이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다고 말씀까지 드렸는데, 벌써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laughs> 시작을 하네요. 콜이 없어서.
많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요일 치고 너무 없어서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사람이 그렇진 않죠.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 안에서 내가 콜을 많이 탈수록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고 하는 것이다 보니까 콜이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그렇게 마음 편하게 있기가 쉽지 않아요. 어려운 거죠. 항상 우리는 걱정을 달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할 뿐이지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 죽을까봐 걱정을 하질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우울증 약을 먹고는 있지만 죽을까봐 걱정이 돼서 그렇게 우울증 약을 먹게 된 건 아니죠. 저도 그랬지만 걱정을 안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걱정을 하게 되는데 이게 죽을까봐 걱정을 하는 건 아니에요. 처음에 시작은 내가 열심히 살고 뭔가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바라는 것만큼의 그런 성과가 없을 때, 삶의 변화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때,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 때, 그럴 때 고민하게 되죠. 지금 뭐가 잘못된 거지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러다 보면 반성이라는 걸 하게 돼요. 원래 반성이라는 것은 좋은 거죠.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변화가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너무 지쳐 있는 상태, 지금 이미 너무 지쳐 있어서 내 삶의 변화에 너무 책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계속 나만 반성을 하는 거죠. 너 뭐 이게 잘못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그랬을지 말았어야지. 그러나 그건 과거였었던 것이고 계속 그렇게 해서 반성을 하고 이제 나중에 안 하면 되는데 안 하겠죠, 당연히. 근데 결국 계속 그걸 그 상황에서 이어져만 간다 그러면 지친 상태에서 계속 자기에 대한 반성만 반성에 반성을 하고 반성을 하다 보면 긍정적인 보다는 좀 부정적인 방향으로 갑니다. 그냥 내가 싫어져요. 내가 이런 사람밖에 안 됐구나 그러면서 아예 놔버린다는 거죠. 반성을 해서 다른 좋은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놔버리게 돼요. 그래서 내가 정말 지치고 힘들 때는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랬지만 우리가 살면서 최고 많이 걱정을 하면서 사는 게 이렇게 일을 나와서 배달이 없고 콜이 없고 이런 걱정을 하는 이유가 원래 근본적으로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돈을 좀 더 많이 벌어야 그 달에 쓸 수 있는 돈도 생기고 낼 수 있는 돈에도 여유가 생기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걱정을 하게 돼요. 콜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걱정을 하고, 그래서 또 또 한 달 어떻게 견디나 버티나 하는 이런 돈 걱정 때문에 늘 많은 걱정들을 하는데 그 걱정이 한다고 해서 콜이 많아지진 않아요. 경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러면서 걱정하고 다 해도 경기가 다시 살아나서 콜이 많아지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걱정을 해서 해결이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걱정을 하죠. 그러면서 계속 우울감에 빠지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 그러면서 그때 이제 그 우울감이 많이 심해지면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내가 이러다가 정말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병원에를 찾아가게 돼서 약을 먹게 된 거고, 근데 그렇지 않고 그거마저 모르고 그냥 계속 걱정만 하다 보면 그 우울감에 그냥 삶을 마감해 버리는 사람들도 있죠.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네, 그냥 뭘 해도 싫은 날이 있어요. 내가 그냥 내 스스로가 그냥 불만스러운 그런 때가 있어요. 그냥 싫을 때가. 그때는 생각을 계속 할 필요가 없어요. 생각을 계속 해봐야 생각하는 것마다 답은 불만족스러운 거, 나한테 그거만 계속 나오게 돼요. 그럼 계속 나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 해답을 찾으려고 계속 생각하다 보면 잠을 못 자요. 일단 잠이 안 오죠. 잠이 와도 잘 생각을 하질 않고, 그러다 보면 계속 육체적인 피로가 그리고 정신적인 피로까지 겹치면서 누적이 되죠. 그러면 삶의 피폐 정도가 더 커집니다. 내가 육체적으로 어떠한 힘든 고된 일을 하더라도 그 육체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근육이 생기고 자기의 노하우가 생겨서 하게끔 돼요. 근데 잠을 안 자면 해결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잠을 안 자고 안 잔 잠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어요. 무조건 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잠을 안 자면 그 오늘 했었던 육체적인 피로를 다시 풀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질 않아요. 잠이 신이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회복 능력이 잠인 것 같아요. 이 머리만 땅에 닿으면 코 골고 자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최고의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잠을 못 이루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대부분 보면 원인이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렇다는 건데, 어쨌든 잠을 자는 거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이 잠을 잘 잔다는 게 정말 큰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좋은 것이다. 병원에 가게 되면 일단 잠을 잘 수 있는 약을 먼저 줘요. 일을 하고 나와서 자기 전에 약을 먹고 자게 되면 잠을 푹 자게 되고, 그러면 생각이 어느 정도 원래대로의 컨디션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점점 회복이 되는 그런 단계로 가는데, 그렇게 잠만 자서 생각을 떨쳐버릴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은 돈이 많든 적든 뭐가 있든 없든 걱정은 하게끔 돼 있는 것 같아요. 저절로. 하고 안 하고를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걱정의 정도가 이제 좀 달라지는 그런 것이지, 걱정은 안 할 수는 없다. 적당히 해야 된다. 대부분 잠을 안 오시는 분들은 술을 드시거나 합니다. 그러면 술을 마시게 되면 잠을 자요. 잠이 옵니다. 그건데 내가 피로를 풀기 위해서 잠이 드는 게 아니라 술 때문에 뇌가 나를 재우는 거예요. 피로가 풀리거나 하진 않죠. 자고 일어났는데도 그 다음날 개운치 않고, 안 잔 것 같고 다시 더 우울해지거나 기분이 다운된다거나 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처방해주는 수면제라든가 수면유도제를 드시고 하면 그건 좀 괜찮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잠을 이룰 수 있도록 유지해 나가는 거죠. 내가 일을 하고 들어가서 잠이 온다라는 건 그만큼 내가 오늘 피로감을 느낄 만큼의 일을 한 거예요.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그래서 잠이 오는 거고, 그래서 그 잠을 자면 다시 그 피로가 해결이 되는 거죠. 근데 할 일이 다 안 끝났는데 해야 된다 하면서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그 일을 만약에 하고 다음날 또 다시 피곤한 상태로 회사에 다시 나간다고 그러면 남아있었던 업무를 처리한 것 같지만 안 한 것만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차라리 자고 일어나서 좀 더 개운한 정신 상태에서 일을 처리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상태가 저는 된다고 봐요. 왜냐면 저는 이런 상태들을 경험해보고 지금 또 이제 약을 먹고 하고 있는데, 요즘에 저도 또 걱정거리가 생기긴 했습니다. 이렇게 내가 내 입으로 얘기하는 건 그냥 저도 다시 그 원래 가졌던 마음을 되새겨 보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혹시라도 저와 비슷한 이렇다면 잠을 주무셔라 권해드리고요. 이 걱정 때문에 마음의 병을 앓게 되는 분들이 대부분 생각하시는 분은 내가 이런 연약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에요. 내가 이 사람 어떤 사람인데 우울증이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태릉 선수촌에서 운동하고 있는 운동선수들은 감기에 걸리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도 감기에 걸려서 감기약을 먹습니다. 그런데 뭐 우리가 우리라고 무슨 얼마나 강심장을 갖고 있고 강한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해서 마음의 감기가 걸리지 않겠습니까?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것이고요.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치료를 하지 않으면 이 일반적인 감기가 폐렴을 일으켜서 사망하게 만들듯이 마음의 감기도 내가 신경 쓰지 않고 고치지 않으면 결국에 나를 죽게 할 수 있는 질병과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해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려서 좀 그렇긴 한데, 뭐 해가 지났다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걱정거리들이 모조리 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걱정도 있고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들을 너무 많이 하지는 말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한번 이렇게 던져봅니다, 이야기를.
사노라면 언젠가는 밝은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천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작은 방에 새우물 잔데도 고운 일 함께라면 즐겁지 않더냐. 오손도손 속삭이는 밤이 있는 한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clears throat> 됐어. 사노라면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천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노래처럼 내일은 해가 뜨듯이 우리도 밝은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